제삼 회 동아시아 남자농구 선수권대회가 지난 십육 일 인천 삼산월드체육관에서 개막식을 열었습니다. 이천칠 년 아시아 여자 농구 선수권 이후 육 년 만에 국내에서 개최한 국제대회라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. 대회 참가국은 총 칠 개국으로 A조와 B조로 나누어 경기가 진행됐고, 한일전으로 치러진 대한민국의 첫 경기는 칠십사 대 오십오, 대한민국이 압도적인 점수차로 첫 승을 거머쥐며 대회 스타트를 끊었습니다. 이번 대회는 십육 일부터 육 일간 열렸으며, 대회 마지막 날인 이십일 일에는 한국과 중국의 결승전, 일본과 홍콩의 삼, 사 위전으로 진행됐습니다. 지금 이곳은 제삼 회 동아시아 남자 농구 선수권대회 결승전이 열리고 있는 삼산월드체육관입니다. 이번 결승전이 대회의 마지막 경기인 만큼 경기장 내 팬들의 함성소리와 응원 열기가 그 어느 때보다 더욱 뜨겁습니다. 결승전에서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승부가 펼쳐졌고, 이종현 선수의 막판 투 핸드 덩크슛으로 경기를 끝내며 칠십구 대 육십팔의 스코어로 대한민국이 중국을 제치고 제삼 회 동아시아 남자농구 선수권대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인천시는 성공적으로 치러진 동아시아 남자 농구 선수권대회 우승에 이어 오는 유월에 열리는 이천십삼 인천 실내무도 아시아경기대회도 성공적으로 개최해 한층 더 발전된 인천시로 거듭나길 기대합니다. 민트티비 뉴스 백진아입니다.